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월요일입니다. 자, 오늘은요, 마태복음 십구 장 일 절, 이 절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갈릴리를 떠나 요단강 건너 유대 지경에 이르시니 큰 무리가 따르거늘 예수께서 거기서 그들의 병을 고치시더라. 아멘. 자, 이제 마태복음 십구 장까지 왔습니다. 에, 마태복음 십구 장에 들어오면 예수님께서 갈릴리 사역을 마치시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것은 아, 십자가를 향해서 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 절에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갈릴리를 떠나 요단강 건너 유대 지경에 이르시니, 나사렛 동네에서 자라나신 예수님은 갈릴리를 중심으로 해서 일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부터 십팔 장까지가 전부 갈릴리를 중심으로 일하신 예수님을 표현했습니다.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말씀을 가르치시고 또 병든 자와 모든 약한 것을 고쳐주시는 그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이제 갈릴리 사역을 마치시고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그 예수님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마가복음 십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기오매 저희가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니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예, 예수님의 심정입니다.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에 가시는 것을 설명하신 겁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분노와 침뱉음, 채찍질과 저주를 미리 아셨습니다. 십자가의 처, 처형도 아셨고 또 부활도 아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심정입니다. 어, 우리가 교회에 옵니다. 어, 여러분은 어떤 심정으로 교회에 오십니까? 겉은 멀쩡해도 속은 보통 속이 아닐 겁니다. 참 기가 막힌 심정으로 교회에 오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남 모르는 병 때문에 또 눈물을 흘리는 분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십자가를 향해 죽으러 가시는 예수님의 심정을 이 본문에서 볼 수가 있어요. 이러한 심정을 가지신 예수님께서 어, 예수님에게 네 종류의 사람들이 나타나서 어, 예수님을 마지막으로 만나는 모습이 이제 나타납니다. 어, 첫 번째는 육체적인 질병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말씀을 나누겠는데, 어, 그 다음 부류는 어떤 사람들이냐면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려고 하는, 예수님을 힘들게 하려는 그런 나쁜 동기를 가진, 그러면서도 가장 신학적이고 종교적인 질문을 던지는 바리새인입니다. 세 번째는 어, 자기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예수님에게 가서 안수기도 받으면 좋겠다, 그런 심정으로 그 혼잡한 사이를 뚫고 들어오는 부모님, 특별히 어머님, 어머니들입니다. 네 번째는요, 영생의 문제를 질문함으로써 율법적으로 완벽성을 보여주고자 했던 어리석은 한 청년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수많은 핍박과 능욕을 예견하시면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가운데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에게 찾아옵니다. 그런데 그들 가운데는 병든 자가 있었습니다. 어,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겪는 많은 문제들 가운데 가장 고통스러운 것은 병입니다. 아, 병에 걸려본 사람만이 그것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압니다. 감기 걸린 것은 별 문제가 없습니다. 네, 그런 병이 아니라 참 중병, 고칠 수 없는 질병, 예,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몰라요. 예, 주변 가족까지도 함께, 함께 고통을 겪는 거죠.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또 물질적으로까지 큰 고통입니다. 그 병든 자를 예수님은 긍휼과 사랑과 자비의 마음으로 아파하며 그들을 만나 주셨고 치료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영혼에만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육체적인, 구체적인 삶에도 관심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친히 어루만져 주셨고 고쳐주시고 새로운 삶과 인격을 주셨습니다. 그 사실이 이 절입니다. 큰 무리가 따르거늘 예수께서 거기서 그들의 병을 고치시더라.
아, 여러분에게도 이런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병을 고치셨다. 우리 주님은요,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육체의 질병으로 고생하시는 분, 또 말 못할 질병으로 고생하시는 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주님은 우리와 아주 가까이 계십니다. 저는 치유를 믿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기적도 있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신유의 축복이 여러분 아픈 질, 아픈 육신 가운데, 연약한 육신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우리가 참 질병 가운데 고통하고 아파하는 것을 주님은 보십니다. 이 시간에 성령의 기름 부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성령님께서 우리의 연약한 육신을 온전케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병을 고치시고 회복하시는 주님의 놀라우신 능력을 우리가 다 체험하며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연약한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강건한 삶을 살아가며 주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복된 우리의 인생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